안녕하세요. 이십사 년 유월 구일 일요일 괴삼촌입니다. 오늘 작업은 블루베리 밭에 풀을 치고 있는데요. 풀을 음, 어떻게 관리하면 효율적인지, 그리고 저희 밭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유기농 재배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풀을 어, 키우고 있고요. 아, 특히 클로버를 심어 가지고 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클로버의 장점은 어, 나무가 아, 풀이 높이 자라지 않아서 어, 자르는 주기를 조금 어, 길게 잡아도 되는 장점이 있고, 또 질소 어, 질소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녹비 작물로 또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는 이렇게 토끼풀 클로버를 키우고 있고요. 어, 그리고 나무 쪽에는 여기 보시면은 어, 이 검은 거, 요것이 어, 제가 알기로 재생 플라스틱으로 만든 건데 어, 사이즈를 주문 제작해서 만들었습니다. 요게 박혀 있지 않고 요, 요 나무 둘레에만 이렇게 있고요. 어, 그래서 어, 이 용도는 어, 블루베리 어, 풀을 칠 때 아무래도 나무에, 그러니까 나무가 상하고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이런 플라스틱을 설치해서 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나무 보호대라고 이름을 지었는데요. 예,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나무 쪽에는 어, 매년 산에서 매년 산에서 솔잎을 긁어다가 주고 있어요. 그러면 어, 풀이 또 어, 햇빛을 못 받아서 덜 자라고 그런 것이기 때문에 또 나무에게도 나무 그 어, 토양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래서 이 나무 쪽에는 이런 줄로 달린 쇠로 하면은, 그 칼날이 있는 걸로 하면은 요 관주 시설이랑이 망가지기 때문에 이런 줄로 된 예초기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요 가운데는 어, 바퀴가 달린 동력 제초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쪽 면 갔다가 또 돌아서 오면서 다른 쪽하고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아, 이 정도 밭이면은 한 음, 이 정도 밭이면은 제가 한 천 평 정도 이 옆에 나무 자르는데, 나무 옆에 있는 풀을 자르는데 한 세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나무 풀이 많이 안 자랐을 때 하는 게 훨씬 나무한테도 좋고 작업하는 사람한테 좋기 때문에 어 그래도 그 주기를 좀 짧게 가져서 관리하는 게 좋고요. 어 아무튼 이 방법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요 가운데를 부직포나 그런 매트 같은 거를 깔아서 풀이 나지 않게 했는데, 단점이 어 바람이 많이 불면은 그러면 다 잘 날아갑니다. 그 부직포나 매트가 잘 날아가요. 그래서 그것도 힘들고, 그리고 안 날아가게 해서 관리를 해도 어 저희가 실제로 어 폭이 아주 넓은 거를 신청을 어, 구매를 해가지고 그 매트를 폭이 아주 넓은 거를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맞닿게 해서 이쪽을 어 휴대용 미싱기가 있어요. 그 재봉, 재봉기. 그래서 실로 다 꼬맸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덮이게끔 그렇게 관리를 했습니다. 했는데 어 그, 그것도 역시 어 흙이 고이고 하면은 또 풀이 나고, 가장 안 좋은 거는 블루베리에는 이 유기물이 가장 중요한데 유기물을 넣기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어 고민 끝에 어, 다 걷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기농 재배를 하고 있고요. 어, 또 궁금한 점 있으면 물어보시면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계속해서 이 작업을 해야 할 것 같고, 이제 열매가 한 열흘, 열흘 안 돼서 일주일 정도 후에는 수확을 할 것 같은데, 예, 이쪽은 근데 나무가 신초들이, 신초들이 많아서 꽃눈이 조금 성장이 늦다 보니까 열매가 조금 어, 수확 시기가 좀 더 늦을 것 같긴 해요. 지금 열매 사이즈라든지 이런 것이 어, 좀 더 성장을 해야 할 것 같고, 다른 쪽 나무는 어, 아마 일주일 뒤부터 수확을 해서 이쪽도 순차적으로 수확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 관주 시설이 요 밑에다 놨더니 어, 너무 다 그 흙에 덮이고 그리고 물이 나오는지 확인도 좀 어렵고 해서 이왕에 이런 보호대를 하니까 관주를 이렇게 위로 올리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냥 참고로 말씀드렸고요. 네, 다음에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